안녕하세요. 건강한 식탁을 위한 영양 지식을 나누는 영양학 요리 작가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고소한 풍미로 입맛을 돋우며 바다의 기운을 전해주는 세 가지 특별한 재료, 바로 무청, 잣, 그리고 아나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각 재료의 놀라운 효능부터 맛있는 요리법, 그리고 함께 먹으면 좋은 것과 피해야 할 것까지 실용적인 정보들을 간결하게 전달해드릴게요. 무청, 겨울철 건강지킴이. 첫 번째 재료는 바로 무청입니다. 무청은 무의 푸른 잎과 줄기를 말하는데요. 특히 말린 무청인 시래기는 겨울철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건강 식재료입니다. 무청의 효능. 무청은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여 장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을 주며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전반적인 장 환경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또한 비타민 A, C, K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 시력 보호, 그리고 뼈 건강 유지에 기여합니다. 특히 비타민 K는 칼슘 흡수를 돕고 뼈의 밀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철분과 칼슘 같은 미네랄도 함유하고 있어 빈혈 예방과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무청 대표 음식 두 가지. 시래기 된장국. 구수한 맛이 일품인 시래기 된장국은 무청의 대표적인 요리입니다. 부드럽게 삶은 시래기를 된장에 조물조물 묻혀 끓여내면 시래기 특유의 섬유질이 주는 식감과 된장의 깊은 맛이 어우러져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특징, 맛, 간단 조리 팁. 시래기 된장국은 구수하고 담백한 맛이 특징입니다. 시래기를 삶을 때는 쌀뜨물을 활용하면 더욱 부드러워지고 잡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삶은 시래기는 찬물에 충분히 헹궈 물기를 꼭 짜고 된장, 다진 마늘, 들기름 등을 넣고 조물조물 무친 후 멸치 육수에 넣고 끓이면 됩니다. 얼큰한 맛을 원한다면 청양고추를 약간 넣어보세요. 시래기밥. 시래기밥은 밥과 함께 무청의 영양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요리입니다. 밥을 지을 때 시래기를 넣어 함께 쪄내거나 양념한 시래기를 밥 위에 얹어 비벼 먹기도 합니다. 특징, 맛, 간단 조리 팁. 시래기밥은 시래기의 은은한 향과 씹히는 맛이 살아있는 건강식입니다. 밥을 지을 때 불린 시래기를 잘게 썰어 넣거나 삶은 시래기를 들기름과 국간장으로 양념하여 밥 위에 얹어 쪄내면 좋습니다. 양념간장과 함께 비벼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과 이유. 무청은 특별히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다양한 식재료와 잘 어울려 활용도가 높습니다. 다만 생무청에는 소량의 옥살산이 있을 수 있으나 보통 무청은 삶아서 조리하기 때문에 옥살산 함량이 크게 줄어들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조리법에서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잣, 고소한 영양 덩어리. 두 번째 재료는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일품인 잣입니다. 잣은 예로부터 귀한 손님상에 오르던 고급 식재료이자 건강 간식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잣의 효능. 잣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특히 오메가-6 지방산의 일종인 피놀렌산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또한 잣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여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마그네슘, 아연 등의 미네랄과 단백질도 풍부하여 에너지 생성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잣의 고소한 풍미는 뇌기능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잣 대표 음식 두 가지. 잣죽. 잣죽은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환자식이나 아침 식사로 인기가 많습니다. 잣을 갈아 쌀과 함께 끓여내어 소화가 잘 되고 영양가가 높습니다. 특징, 맛, 간단 조리 팁. 잣죽은 부드러운 목 넘김과 잣 특유의 고소하고 은은한 향이 특징입니다. 잣은 미지근한 물에 불려 껍질을 벗긴 후 쌀과 함께 갈아 체에 걸러 끓이면 더욱 부드러운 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소금으로 간을 하고 기호에 따라 꿀을 약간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잣소스 샐러드. 잣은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면 채소의 신선함과 잣의 고소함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특징, 맛, 간단 조리 팁. 잣소스는 샐러드에 견과류의 깊은 맛과 부드러움을 더해줍니다. 잣을 살짝 볶아 고소함을 극대화한 후 올리브 오일, 식초, 꿀, 소금, 후추 등을 넣고 믹서에 갈아 소스를 만듭니다. 신선한 채소 위에 뿌려 먹거나 닭가슴살 등 담백한 단백질과 함께 곁들이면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과 이유. 잣은 특별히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없지만 열량이 높은 편이므로 과도한 섭취는 주의해야 합니다. 하루 권장량인 한 줌 정도, 약 30g을 지켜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 잣을 먹은 후 며칠 동안 입안의 쓴맛이 느껴지는 잣 입증후군, pine mouth syndrome이 나타날 수 있으나 이는 일시적인 현상으로 건강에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 아나고, 바다의 활력소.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재료는 바다의 활력소, 아나고입니다. 아나고는 붕장어라고도 불리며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이 특징입니다. 아나고의 효능. 아나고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원기 회복과 스태미나 증진에 탁월합니다. 특히 불포화지방산인 DHA와 EPA가 풍부하여 뇌 기능 향상, 시력 보호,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A와 E가 풍부하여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며 칼슘과 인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또한 아나고에 함유된 비타민 B군 복합체는 피로 해소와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나고 대표 음식 두 가지. 아나고회. 신선한 아나고는 회로 즐기면 그 특유의 담백하고 깔끔한 맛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뼈를 제거하고 얇게 썰어 초고추장이나 간장에 찍어 먹습니다. 특징, 맛, 간단 조리 팁. 아나고회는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과 비린 맛 없이 담백한 맛이 특징입니다. 신선도가 가장 중요하므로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매하여 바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회로 먹을 때는 뼈를 잘 발라내고 얼음물에 살짝 담가 탄력을 높인 후 얇게 썰어내면 더욱 맛있습니다. 아나고 구이. 아나고 구이는 양념을 발라 굽거나 소금구이로 즐겨 아나고의 고소함과 감칠맛을 극대화한 요리입니다. 특징, 맛, 간단 조리 팁. 아나고 구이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식감에 양념의 달콤 짭짤한 맛이 더해져 밥반찬이나 술안주로 좋습니다. 아나고를 손질하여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 간장, 설탕, 맛술, 다진 마늘 등으로 만든 양념을 발라 석쇠나 프라이팬에 노릇하게 굽습니다. 소금구이는 아나고 본연의 맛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과 이유. 아나고는 퓨린 함량이 비교적 높은 편이므로 통풍 환자나 요산 수치가 높은 분들은 과도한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분해되어 통풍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건강한 사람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해당 질환이 있다면 섭취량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무청.